해야 되겠어요. 공부. 아! 승급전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빤스런하고 불사나 해야겠다. 씨. 오케이 오케이. 뭘 해야 이길까? 야 뭐야? top 뭐야? top 7연패야? 야 이걸 박제를 안 해? 마스터 12점? 이거 저도 괜찮으니까 그런 건가 지금?
전쟁에서 우린 다시 태어난다.
수면강등이 계속 눈앞에 아른거린다.
널 꺾을 자는 너 자신뿐이다. 신들의 아침, 몰락의 그림자가 드리운
뭐야? 뭐야 호종이 좀 할까? 너 하면 하지. 원딜하기만 해봐. <laughs> 나 미치는 걸 보기 싫으면은. 뽀삐 뽀삐.
한계 항상 존재해. 내가 멈추지 않을
해주지 마.
싸움은 계속 불과하다.
감사합니다. 정직한 무빙. 어? 그래 막타? 어? 쓰레쉬가 똥케인 이유? 홀리 쉣! 쓰레쉬가 똥케인 이유.
먼지 속으로 날려버려.
까비 아깝소. 아 이걸 밀고 가네. 쓰레쉬 좀 맞겠다 이 정도면.
위를 볼 때마다 떨어진 아침만 보인다.
노플. 왜 안 도와줘 키아나?
오르고 또 오르는 것이다.
키아나 왜 안 도와줘? 뭐해? 어? 왜 안 도와줘? 뭐 하는 거지?
하시는 이
게임 이렇게 감정적으로 해. 아니 니달리로 점수 올렸다만 왜 이렇게 하는 거지?
공정하고 자비도 없.
노플 잡아주고, 이걸 잡아주고, 나이스. 노플 노플 노플. 애쉬야 살아라. 나이스. 얘도 그냥 벌어진데?
이 창이 향할 곳은 오직 하나뿐이다.
아! 풀 괜히 썼다. Q 피했는데. 아, Q 체크하고 갔어야 되는데. 앨리스 안 보이고 키아나 백업 가서 어차피 2대2로 우리 팀이 잡는 건데. 에이. 더블 kill. 레드 풀 이상 있었네. 시야 다 뚫었고.
영원히 울린 메아리.
아, 이건 나 잘못 넣었다. 근데 텔 박았어. 내 유품! 텔 박았다! 한 번 더. 나이스. 오공짱 내 유품 핑크 와드 텔 와드 만들어놨다고. 너무 좋고. 아프슝?
신이라는 존재 결국 우리
얘네 어디 있지?
이겼고 베이베. 무난하구만. 원딜 잘하는데? 굳이 플레임이랑 듀오할 필요가 있을까? <laughs> 호중아, 너 top해야 된다. 나 승급전이거든. 원딜로 이제 가기만 해봐. 일지망해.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.
진짜 둘이 서로 소통 안 하고 개빡겜 해가지고 이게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우리 CJ 모드로 가자 그러면. 내가 그 한마디만 하자면은 루시안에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해. 루시안.
아니 근데
루시안. 아, 이제 조용히 한다며. 조용히. 오케이 오케이.
내가 볼 때 선픽하려면 루시안이랑 카밀밖에 없어.
3이래 그러면은.
원래 레넥톤 잘 안 하는데 레넥톤 해야겠다.
오케이 오케이.
야, 너 어떡하냐?
괜찮아. 그냥 사는 거지 씨.
<laughs>
아,
나 이거 약간 지금 판단이 좀 잘 안 되는 게 마지막 날이라서 애들이 잘하는 건가 아니면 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 건가 뭐가 아무튼 판단이 잘 안 되네.
둘 다 같은데? <laughs>
너도 어차피 사실 휴먼 강등된 거잖아.
그렇긴 한데.
그래서 별로 상관없는 거 아니야?
아, 보여진 거랑 다르지 또. 어차피 보이는 것만 믿을 텐데. 어, 너가 싫어하는 렉사이 떴다.
레넥톤은 괜찮아. 레넥톤은. 아니 근데 너 아니 근데 <laughs> 나는 자러 가려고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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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
미안하다.
<laughs>